안녕하세요. abouttax 진성구 세무사입니다. 자, 음식점업의 국세청 질문상담 사례, 오늘 간단한 질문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식당에서 고객들에게 주차를 시켜줘야 되는데 주차장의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인근에 있는 유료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고객들을 안내를 하고 대신 주차비를 식당에서 대납을 해줬다고 합니다. 자, 이때 대신 내준 주차비가 과연 식당의 필요 경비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요. 이런 비용도 역시나 식당의 운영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비용이라고, 즉 사업적으로 지출한 비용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비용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조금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시기 위해서 주차비 대납 일지라던가 그런 장부를 만들어서 관리를 해두시면 비용 인정을 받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